싶어 손가락 걸고 약속해.
지금 너무 떨리고 긴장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는데 음, 기대 많이 해주세요.
되게 크고 알차게요. 고! 고!
하영이가 <laughs> 졸려서 말을 하는 건지 자는 건지 모르겠어요. 하영아, 너 손이 왜 이렇게 따뜻해? 이렇게 물어보니까 뭔가 어? 네. <laughs> 이거 자는 건지 웃는 건지. 장군님이야.
나 이거 할 뻔했어.
아.
다시 다시.
죄송합니다. 틀렸어요? 죄송합니다.
막 그렇게 장난치는.
어, 근데, 근데 손은 그렇게 하면 세상에 나무님이 다 시들었어.
거의 남자친구 아닌가요?
오빠.
아, 그러니까 편하게 편하게 해봐요. 편하게.
어, 불편해. 잠시만요. 진짜 다른 데를 응시하다가 이거
다이나믹 짠! 다이나믹 짠!
잠시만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눈 마주쳐가지고 죄송해요.
다이나믹 화이팅!
방해할 거야. 방해할 거야.
귀여워.
애들이랑 이렇게 신나는 애들이랑 다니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그렇게 됩니다. 저 원래 차분지의 맏언니였는데
네?
차분지의 맏언니였는데 요새 좀 삐용즈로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원래 B형지였잖아요.
삐용 삐용 엥? 원래 삐용즈 아니에요. 저 얼마나 차분한데요.
네?
말수도 별로 없고.
아니 지원이가 더 크네? 되게 내려다보는 느낌. 지원이가 더 큰데? 어?
똑같습니다. 우리 몇 번을 재봤어요.
나 너네랑 같이 찍나? 설마. 그러니까 내가 운동화를 신잖아 얘들아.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선이 키 커졌네요.
저거 신으면 너무 크겠죠? 자신감 장착.
어? 근데 규린이랑 별 차이가 안 나네.
난 분명 운동한데. 들어가지도 않아. 빙글빙글 빙글빙글. <laughs> 애들 애들 따라하기.
나도 하나만 먹을래.
<laughs>
언젠가 꺼내줄 내 love.
너무 작다 근데. 어, 저거 하자.
그럴까?
언니들 마음을 채우기에는 너무 작아.
나는
아니야? 아니야? 왜 이런 거 귀여운데?
짱입니다.
너무 많이 시간이 없는데? 그냥 할까?
이거 구워서 렌즈 좀
이거 그냥 빼? 내가 먹어도 돼?
마, 먹어봐. 맛이 나는 먹어도 괜찮은데 서연이도.
음, 맛있는데? 완전 맛있는데? 젓가락이 없어, 젓가락이 없어. 젓가락 없어. 포크로 먹어. 그래? 포크로 먹자. 서연이 애기니까 포크로 먹어.
서연이 지금 되게 신났는데. I can give you the world.
너무 빨리 시작.
내가 널 조종할게. 얘기해. 시작. 멤버들이 이렇게 챙겨줘서 너무 행복하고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멤버들밖에 없어. 역시 프로미스나인 사랑해. <laughs> 웃어야지.